야, 가자, 일로 와.
이리 와.
일로 와. 빨리 와. 얼른 와.
집에 갈 거야?
집에 가?
알았어, 가자. 집에 가자.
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자. 얼른 비 온다.
집에 가. 얼른 가, 얼른 가.
저기 서둘러 가는 거야 지금.
우리 꼬미 지금 사람 없어서 off leash 하는 겁니다.
얼른 집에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비 온다.
꼬미야, 이리
갈까?
일로 가자.
와.
가자.
가자. 얼른 가자.
얼른 와. 가자.
얼른 와.
안 될 것 같아.
집에 갈 거야?
비 와서 집에 갈 거야?
가자, 집에 가자.
진짜. 아이고, 얼른 오래. 안아달래.
이리 와, 언니 안 와. 언니 안 와. 이리 와.